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펜앤경제가 주린이 여러분들을 위한 특집 방송에 나섰죠. 저희 마지막 시간으로 송동현 멘토님께서 지난주부터 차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차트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이 봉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셨는데, 오늘은 조금 더 세세하게 이평선, 이동평균선의 줄임말이죠. 도대체 왜 중요하고 이평선 매매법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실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평선 뭐죠?
네. 네, 이평선은 이제 이동평균선의 줄임말이고요.
음, 음.
어, 한마디로 이제 일정 기간 동안 주가의 종가를 산술 평균하여 연결한 선을 의미합니다.
음.
이제 어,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켜보시면 이렇게 쫙 선이 오, 오, 이십, 육십, 백이십 이런 식으로 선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딱, 서, 딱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네. 음. 어.
근데 이제 그 선이 나오는 그 선이 왜 생겼는지를 이제 어, 좀 생각해 보시는 분은 잘 없을 건데, 자, 선 이전에 뭐죠?
네. 선이요? 선 이전에 봉.
선 아니죠.
아니, 점.
점이죠.
네네네.
점이 연결하면 선이 된 것처럼 결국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를 들면 일정 기간 오 일이다.
<laughs> 네, 맞아요.
예를 들면 오 일이면 그 오 일간, 오 일간의 주가 종가를 산술 평균 하시면 돼요.
음.
전체 더해서 오를 나누는 거죠.
네네. 음.
그럼 하나의 점이 찍히겠죠.
네.
그 점들을 다 연결했던 선이 바로 이동평균선이다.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근데 왜, 왜 굳이 종가여야 돼요?
음. 어, 종가가 그 장이 끝나는 그런 이제 지점을 기준, 기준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종가 기준으로 선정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의미는 이제 의미가 중요하겠죠.
기준? 음, 음. 아. 중요성. 네.
네, 그 의미를 뒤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이동.
자, 제가 나오죠.
네.
제가 이렇게 어, 저기 선이 그려져 있는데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포, 피 파이브 이렇게 돼 있는, 이게 오 일간의 종가 합을 오로 나누, 나누면 하나의 어떤 숫자가 나오잖아요.
어. 평균이 되는구나. 네네.
맞죠?
네.
그, 그 점, 그 숫자를 딱딱 찍, 종가를 찍어서 연결하면 이렇게 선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오 일 이동 평균 선이 되는 것이고요.
음. 아.
이십으로 하면 이십 일 이동 평균선, 육십 일 하면 육십 일 이동 평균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면 그럼 왜 중요하냐가 뭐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다 다르다고요?
음. 네. 네. 이게 바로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요.
음.
이동 평균선이 왜 중요하냐?
네.
결국에는 이 차트란 것은 사람들의 심리예요.
음.
심리가 만들어지는 건데, 자, 오 일선을 이십 일선, 육십 일선, 백이십 일 기본적으로 세팅이 돼 있는데, 결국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 이, 이 선을 보고 매매를 하기 때문이에요.
음. 네. 아.
그게 쌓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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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 심리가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좀 더, 어, 전문성 있게 해석을 해보면 오 일선은 심리선이라고 부릅니다.
음.
단기 매매를 할 때 참고가 되는 선이고요.
음.
그러니까 오 일선이 깨지면 어떻다? 손절 물량이 나, 나와요.
아.
그게 사람들 심리가 반영돼서 그런 거예요.
오 일까지는 내가 지켜봐야지 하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좀 더 이렇게 오일선이라고 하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제 우상향하는 그림에서 오일선을 계속 지지를 하면서 주가가 보통 유, 이렇게 그 잘 유지가 되거든요.
네. 음. 네. 음.
정배열 상황에서. 이따 정배열이라는 개념도 볼 건데, 그러니까 우상향하는 차트에서 오일선을 잘 안 깨트려요.
음. 네. 음.
더 갈 종목들은.
네.
근데 거기가 깨졌다. 그러면 이제 손절 물량이 저절로 나온다는 거죠. 근데 그게 왜 나온다?
음. 네.
사람들이 오일선을 참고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사람들 심리가 반영이 된 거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걸 단기 매매 생명선이라고 이제 부르기도 하고요.
이십일 선은 뭔가요?
이십일선은 사실 한 달을 의미하는데 이게 세력선 혹은 황금선이라고 해요.
네.
추세의 중심축이라고 부르는데 결국에는 이 한 달이라는 이 기간을 이 주식을 뭐 약간 매집하는 사람들이든 이 주식을 가장 많이 보유하는 사람들이건 이 주식을 끌고 가는 사람들이든 이십일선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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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잘 유지가 되고 있으면 어쨌든 그거는 추세가 아직 살아있다라고 의미가, 의미가 붙는 것이고요.
아. 네.
역시나 이십일선이 깨지면 손절 물량이 나오겠죠. 왜냐?
어.
여기는 가장 중요한 세력선이자 황금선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오일선보다 더 핵심적인 선이 바로 이십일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오일선이 깨지면 짧은 손절만 나오지만 이십일선이 확 무너져 버리면 아주 큰, 큰 손절이 나올 수도 있어요.
추세가 바뀌어요. 어.
그만큼 이십일선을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이걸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음. 음. 육십일 선은 뭔가요?
예, 육십일선은 수급선이라고 부르는데요.
음.
이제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흐름, 즉 이 육십일선은 한마디로 한 분기를 의미해요.
음.
삼 개월.
네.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은 한 종목을 한 방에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매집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육십일선 위로 주가가 계속 유지가 되면 역시나 이것도 중장기적으로 아직, 어, 추세가 유지가 된다라는 의미예요.
네. 네.
그런 의미고요.
음.
백이십일선도 마찬가지. 이거는 이제 육 개월을 의미하는 거죠. 맞죠?
음. 음.
어, 이백일선이 바로 일 년입니다. 육 개월 백이십일선 경기선이라고 부르는데 육 개월 동안 백, 이 백이십일선이 잘 유지가, 위로 잘 유지가 되면은
음. 어. 이 기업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이 기업이 펀더멘탈이 어쨌든 양호하다.
아. 네.
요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상당히 재밌네요. 마치 우리가 다이어트할 때도 아 사 삼 일 정도에 이제 일 킬로 빠진 거는 뭐 그거는 수분이 빠진 거지.
네. 음.
아 그거는 뭐 지방이 빠진 건지 뭔지 몰라.
아, 네.
뭐 이야기하듯이 어 다이어트 같은 것도 삼 개월 봐야 되고 일 년 봐야 되고 나의 몸의 어 근질 어 질은 어떻게 변했는지 이런 것처럼 이평선 같은 경우에도 이 길이가 길어질수록 쪼끔 더 중요한 걸 담고 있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어.
네.
자, 그러면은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면 이 지금 가져와 주신 차트는 어떤 예시인가요?
네, 아마 이제 제가 한 종목을 가지고 온 것 같은데요. 이제 이 종목을 보시는 이유는 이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 있는 그림이잖아요, 현재 맞죠?
음. 네.
그러면서 현재 주가가 가장 빨간색이 오일선입니다. 지금 오십, 오십, 오, 이십, 육십, 백이십, 이백이십 이렇게 딱 그려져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오일선이 위로 지금 쭉쭉 올라가면서 추세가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그림이잖아요.
음.
그 오일선을 잘 지지를 하고 있죠.
음. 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어, 추세가 안정적으로 잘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의미를 보는 거고요.
음.
밑에 이제 보라색 선이 보이죠.
네.
저게 이십일선이에요. 근데 녹색 선이 백이십일선입니다. 근데 이걸 이따가 배우겠지만 이게 위로 지금 뚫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네.
맞죠?
어, 네네.
그러니까 이십일선이 백이십일선을 위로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골든 크로스라는 개념인데요.
어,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아.
이, 이 이십, 자, 단기 이평선이 자, 중장기 이평선을 위로 추세를 돌파할 때는 이제, 아, 주가가 중기적으로 더, 어, 추세를 탈 수 있다.
음. 음. 음.
이런 의미로 이제 해석을 한다라는 것이죠.
음. 네. 어.
그리고 지금 이십일선이 위로 주가가 지금 봉이 다 위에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지금, 어, 세력선이 잘 유지가 되고 있다는 의미, 의미, 의미이고요.
음.
지금 다 보시면 중장기 이평선 위로 전부 다 주가가 위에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추세가 이제 막 시작이 되고 있다.
음.
아, 수, 추세 우상향이 이제 막 시, 시작이 되고 있고, 만약에 이 추세들이 깨지기 시작하면 손절 물량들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음. 네. 아, 이거 해석하는 것도 묘미가 있네요.
그러니까, 예, 예, 이게 지금 다 단기적으로는 현재 우상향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그림이다.
아. 그러면 차트가 상당히 좋은 차트다. 좋은 차트의 예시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자, 이제 하나하나씩 배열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정배열과 역배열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네, 제가 방금 이제 정배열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배열은 바, 말 그대로 정배열, 그러니까 작은 순서, 그러니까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순서대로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는, 그러니까 오일선이 맨 위에 올라 있고요.
음. 어. 네. 음.
당연히 짧은 이평선이니까 가장 먼저 올라와 있겠죠.
그쵸. 음.
그 다음에 이십일선이 따라오고 육십일선이 따라오고 백이십일선 따라오고.
음. 이런 정배열이 흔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이게 이제 주가가 우상향하기 저, 우상향하기 시작할 때, 정배열이 막 만들어지려고 할 때 저는 투자를 하는 거죠.
어. 아. 네.
근데 이렇게 이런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가 바로 이제 정배열이라는 겁니다.
음.
이게 상승 추세를 의미하고요.
역배열은요?
역배열은 반대죠.
음.
오일선, 그러니까 그 백이십일선이 이렇게 깔려 있고요.
음.
육십일선, 이십일선, 오일선 이렇게 우하향, 우하향하는 추세로 가면 역배열이고, 이거는 주가가 이제 꺾이기 시작할 때 이런 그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음. 네. 자, 정배열과 역배열.
음,
정배열이 좋은 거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데 그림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요게 딱 정배열이라는 거죠.
음.
오일선이 위에, 위에 있고 이십일선, 그 다음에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렇게 요게 정배열이고, 요게 반대가 되면 바로 역배열입니다.
음. 그럼 아까 잠깐 설명 주신 골든 크로스를 조금 구체적으로 볼게요.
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골든 황금이죠.
골든 크로스. 음. 네.
단기 이평선이, 단기 이평선이라 하면 오일선, 이십일선, 그리고 장기 이평선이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거를 위로 돌파를 할 때 이걸 골든 크로스로 하고 추세가 본격 전환될 때 골든 크로스가 일어납니다.
음. 육십일 선, 백이십. 어. 네. 네.
그때를 투자 시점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밤, 그러니까 죽는 크로스죠.
데드크로스. 어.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 아래로, 그러니까 오일선이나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을 하향, 우하향 돌파할 때, 이건 이제 주가가 꺾이기 시작할 때 이런 그림이 나온다는 거죠.
음. 어. 이때는 약간 손절 기미가 많이.
손절을 하거나 주식을 매도를 해야 되는 시기로 보는 거죠. 네,
아, 네. 자, 그림으로 한번 볼게요. 음.
네, 요게 이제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동 평선 우, 어, 우하, 우상향 돌파할 때 골든 크로스라고 하고요.
어. 골든 크로스. 음.
그다음에 단기 이동 평선이 장기 이동 평균선을 우하향 돌파를 하고 있죠. 요게 데드 크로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자, 이렇게 그림으로 보니까 확실히 아, 어떤 게 좋아 보이고 어떤 게 나쁜 건지 하, 알겠는데 이제 조금 거래 대금으로 어, 대입을 해서 보겠습니다.
네. 네. 어, 사실 이게 아까 제가 기술적 분석을 얘기를 드리면서 어, 거래량과 이게 거래량과 주가 흐름을 분석한다라는 게 이제 기술적 분석이라 말씀드렸는데, 어, 사실 지금 거래량은 표시가 안 돼 있지만 거래 대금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음. 음.
세력을 속일 수 없는 게 바로 거래량이라고도 합니다.
네네.
특히 이제 거래 대금이 더 중요한데, 거래 대금은 가격 곱하기 거래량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주식에서 가-, 속일 수 없는 게 바로 돈의 힘이에요.
음.
그걸 보면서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거래 대금을 가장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음.
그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그러니까 거래 대금이 실린 장대 양봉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음.
그, 그때가 바로, 어, 저가에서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이 주로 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추세가 전, 반전될 수 있는 신호다.
네.
그렇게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음. 네.
그다음에 거래량 없는 조정을 이용한다. 이 의미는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 있는데 거래량이 없, 없으면서 주가가 옆으로 횡보할 때가 있어요.
음. 음. 어.
이때가 바로 눌림목이라고 표현합니다.
네.
이때를 사실 또 추가 매수의 기회로 이용을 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뭐냐면 거래량 실리고 주가 옆으로 잠깐 횡보한다는 것은 어, 살짝 매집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음. 음.
만약에 주가가 붕괴될 조짐이 보이면 바로 어떻다?
음. 네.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밑으로 내려가게 추락하겠죠. 근데 보통은 장대 양봉 한번 실리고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추가 매집을 합니다.
네. 네. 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눈에 안 띄어요 또.
네.
그러면은 뭐냐면 그 세력들이 어, 이런 거래량 없는 걸 이용해서 눈에 잘 안 띄니까 자기들의, 자기네들이 천천히 다시 매집을 한다는 의미예요.
음. 음.
그러다가 다시 위로 장대 양봉을 빵 쏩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음.
그게 바로 밑에 신고가 플러스 큰 거래대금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죠.
어.
네.
어. 지금 딱 들으니까 알겠네요.
음.
이게 확실히 그림으로도 보여주시고 또 말로도 설명을 해주시니까 이 평소에 우리가 봤던 차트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봐야겠다. 그냥 단순히 양봉, 음봉만 따질 게 아니구나.
음. 네.
어, 좋은 차트를 이렇게 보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근데 그 대신에 우리가 어, 장기 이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의 어떤 크로스를 볼 때 반드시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게 손절 포인트다라고 단언할 수는 없는 거죠?
아, 맞죠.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어.
당연히 이제 이거는 초보용 콘텐츠이기 때문에 개념 위주로 먼저 알고 계실 것을 이제 추천드리고자 설명드렸지만 그게 뭐든지 투자 판단의 기준이 될 수는 없고요.
음. 음. 네네. 음.
어, 당연히 여러 가지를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그런 신호가 떴을 때는 좋은 신호는 아니라는 겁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조금 주의를 가지고 경계를 해야겠다.
네, 네, 맞습니다.
무조건 담지는 말자 이런 느낌으로 알려주신 것 같고요.
네.
그럼 저희는 이평선 강의까지 마쳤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